안녕하십니까. 길라잡이TV 오피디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실속 있는 낚시 채널로 다양한 이야기와 신선한 영상으로 항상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서른여섯 번째로 큰 섬 욕지도에서 스크릿 도보권 갯바위 및 방파제 소개차 다녀왔습니다. 자세한 시크릿 도보권 지형 소개와 다양한 어종이 즐비한 욕지도 영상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럼 채널 고정 필수! 천혜의 아름다운 섬 욕지도에서 시끌벅적 낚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천혜의 섬 욕지도 항공드론으로 본 대송마을과 방파제 주변 둘러보고 갈게요.
욕지도 일주도로 대송마을 방향으로 쭉 들어가시면 아담한 대송 방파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파제가 아담해서 가족들과 함께 오시면 다양한 어종을 쉽게 잡고 즐길 수 있는 생활권 도보 포인트입니다. 주로 원투 및 흘림 낚시 하기 좋으며 옆으로 이어진 갯바위 포인트가 자리 잡고 있어 대물 손맛도 가능한 히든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방파제 외항으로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고 내항으로도 생활어종들이 손맛과 입맛을 자극하는 곳이라 여러분들도 꼭 한번 다녀가 보세요.
삼덕항에서 도선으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욕지도항에서 목과마을 방향 일주도로로 십 분 거리에 대송마을이 자리 잡고 있어요. 욕지도 국민방파제 목과방파제에서 생활낚시하기도 좋으니 참고하세요. 대송마을 이정표로 조금 들어가시면 펜션이 보이는데 위쪽 길로 쭉 들어가시면 대송마을 회관에 도착합니다. 머문 자리는 항상 깨끗이 사용해 주시고 꼭 쓰레기는 집으로 들고 가시는 습관 부탁드립니다. 방파제 입구 쪽 원투낚시하기 좋으며 방파제 외항 쪽으로 흘림낚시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엔 스페셜 이벤트 영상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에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길라잡이TV 오피디입니다. 어, 지금 어, 좀 주말에 좀 그 회사 업무 관계로 평일에 이렇게 출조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라 좀 주말에만 계속 제가 좀 촬영을 하고 있어서 참 영상 찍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오늘 또 주말에 지금 토요일날 삼덕항을 통해서 지금 욕지도에 지금 도착을 하였습니다. 지금 오늘 지금 예보상으로도 사실 출발할 때 반신반의해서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 부는 지금 상황에 일단 강행해서 지금 욕지도에 들어왔습니다. 그냥 아닐까 달세 지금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낚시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 앞에 지금 목가 방파제에서 지금 잠시 하고 왔는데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관계로 지금 다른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지금, 지금 여기는 지금 대송 방파제에 와 있는데, 어, 여도 지금 그렇게 뭐 석 좋은, 조, 조항은 아닌 거 지금 보니까 학꽁치랑 지금 망상어들이 지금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좀 수심을 최대한 그 바닥층을 최대한 노려서 지금 막대치 채비로 좀 일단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막대치 채비 지금 영 점 팔오에 지금 수중, 수중찌, 탐색형 수중찌 영 점 팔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지금 잔존 부력을 좀 최대한 없애고 최대한 빨리 깔아앉히기 위해서 이비, 그 다음에 비뽕돌, 그 다음에 삼십 센티미터 밑에 지금 바늘, 감성돔 바늘 지금 사 호로 지금 세팅하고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크릴로 지금, 지금 감성돔을 일단은 노리고 해보겠는데 지금 감성돔이 놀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저희 내무부 장관님은 지금 청개비로 지금 여러 지금 생활 어종들을 지금 일단은 탐색형으로 해서 지금 잡고 있는데 지금 계속 물망상어만 지금 계속 잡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볼락이라도 좀 올라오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볼락이 안 나오면 그 내무부 장관님도 좀 흘림낚시로 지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층에는 지금 학꽁치가 지금 많이 지금 보입니다. 어, 어, 내무부 장관님 한 마리 물었습니다. 또 뭘까요? <laughs> 헤헤, 또 물망상어가. <laughs> 예, 여기에도 지금 주변 부속섬이 유명한 포인트가 아주 많아서 여기도 사실 갯바위 쪽으로 출조를 많이 가는 곳인데 일단은 저는 욕지도 본섬에서 지금 도보권 포인트 탐색차 지금 왔습니다. 와, 저 뒤에도 막, 와, 바글바글하네. 아, 와, 이거 뭐 학꽁치 채비로 학꽁치 잡는 게 빠르겠다.
아, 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아, 이거 한 오 분 정도 <laughs> 이게 맨살을 이렇게 노출시키면 좀 따가울 정도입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냥 바, 그냥 바람만 안 불면 오늘 상당히 따뜻한 겨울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바람 때문에 지금 체감 온도는 지금 한 영하권 지금 머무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 바람도 지금 그냥 부는 바람이 아니고 좀 그 소형급 태풍 정도 되는 좀 강한 바람이 지금 불고 있어서 좀 캐스팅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그 흘리는데 지금 많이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이고, 뭐 학꽁치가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온 것 같고, 지금 학꽁치 사이즈는 우리 흔히 말하는 형광펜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큰 사이즈는 아닌데 지금, 지금 내무부 장관이 그 학꽁치 채비를 해서 학꽁치라도 잡, 잡는다고 지금 학꽁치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볼락이 좀 잡히면 좀 재미나 있을 것 같은데. 음, 흙에 볼락이 안 나오나? 또 밤에만 나오나요, 얘들? 아, 입질이 진짜 고약하네. 너 왜 그러니? 아이고, 이거 또 커리를 따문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이거 올려봤자 빈 바늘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에헤, 역시나. 역시 빈, 빈 바늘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아, 웃기가 까딱거리지도 않고 땀 묻힌다, 지금 보니까. 이거 봐라. 와, 또 땀 묻다. 와, 이거 뭐. 이거 밑밥 치면, 얘 지금 카메라에 지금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상층에 거의 십 센티미터 그 아래에 지금 학꽁치가 있고, 그 바로 밑에 또 망상어들이 지금 바글바글합니다. 지금 밑밥 친 주변으로 지금, 지금 일단은 잡어들이 좀 상당히 많은, 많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밑밥 저 뒤쪽에도 지금 학꽁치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와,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계속 지금 이렇게 그 박대지가 <laughs> 춤을 춥니다. 춤을 춰.
지금 발밑에 지금 이렇게 좀 잡어층을 좀 잡아놓고 지금 일단은 낚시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원하게 한 번만 물어봐라. 쑥 들어가 봐라. 어우, 추워. 어휴, 얼굴이 마비된 것 같아. 어우, 추워. 멀리고 앞에고 지금 뭐 잡어들이 좀 많습니다. 지금 위에, 지금 위에 좀 쳐놔도, 멀리 쳐놔도 지금 위에 뭐 잡어들이 뭐 상당히 지금 많습니다. 지금. 와, 이거 뭐 잡어층을 뚫고 지금 공략하는 수, 수십 층에 지금 고기가 나올지 지금 <laughs> 의문입니다. <laughs> 아따, 어이구, 저 학꽁치가 어마어마하네, 저. 아, 이거 지렁이는 따먹기만 하고 새우는 감쪽같이 도둑맞기 일쑤고, 이거 지금 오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우, 추워라. 아휴. 어, 이, 저, 아닌데, 볼락하고 같이 섞여, 섞여 보이노. 어. 작다, 작다. 어. 이 시즌 때 작다, 이가 아들이. 볼락 사이즈 작네. 볼락이네, 볼락. 약간 갈색으로 띈 게 볼락이네. 어, 작네. 볼락이 있기는 있네. 근데 사이즈 작네. 바람이 강하게 부니까 얼굴이 뭐 마비가 오네, 마비가 와. 아우. 어, 물었다. 물었다. 그래. 오, 오, 크다, 크다. 오, 사이즈 좋다. 어이구야. 완전 오늘 학꽁치 밥 주러 왔다. <laughs> 낚시가 안 되겠다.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저희 채널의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